안녕하세요. 허위 매물 없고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세일카뷰 세아예요. 오늘도 완벽한 상태의 합리적인 가격의 매물을 찾아왔습니다. 바로 보시죠. BMW 5 시리즈 7세대 520d xDrive M 스포츠 패키지입니다. 자, 스포츠 모델답게 전면부는 굉장히 스포티함이 강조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저는 특히 이 그릴을 감싸고 있는 크롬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듭니다. 또 하단에 에어 인테이크 부분 보시면은 들어갈 때 확실히 딱 들어가고 나올 때가 확실히 딱 나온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이죠. 그리고 옆에 여기 안개등 부분 보시면은 보통의 둥근 형태가 아닌 플랫한 형태로 더욱더 스포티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헤드램프 켠 모습 보여드릴게요. i4 싱글 터보 1995cc 디젤, 연비는 14입니다. 자, 보시면 M스포츠 패키지 적용된 18인치 휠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게 M스포츠 패키지에만 적용된 5스포크 휠인데 이게 럭셔리 모델보다 훨씬 역동성을 강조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후면부입니다. 보시면 roofline이 이렇게 곡선으로 부드럽게 떨어지는 게 이 차량의 특징이죠. 그리고 여기 사각의 머플러와 L자 리어 램프의 균형미도 빠뜨릴 수 없겠죠? 트렁크 열어볼까요? 짜잔! 으자! 짠! 트렁크는 530리터 정도로 굉장히 충분하고 넉넉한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당겨주면 2열이 폴딩이 돼서 보다 더 효율적으로 공간 활용이 가능합니다.
저희 세일카는 허위 매물 근절에 앞장서서 올바른 시장 문화를 선도하겠습니다.
자, 실내입니다. 보시면 대시 부분에 이런 부분이나 뭐 이런 부분, 그리고 조명까지 아주 고급스럽죠. 자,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이렇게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이 스티어링 휠, 이게 또 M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된 휠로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일반 스티어링 휠보다 이 직경이 더 두꺼워서 그립감이 굉장히 좋은 게 특징이고, 또 여기 paddle shift로 기어 변속을 아주 간단하게 탁탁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시인성 굉장히 좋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옆쪽으로 오면은 이렇게 온열 기능 양쪽으로 딱 들어가 있습니다. 자, 모드는 여기서 간단하게 바꾸실 수 있는데요. 스포츠 모드, 그리고 컴포트, 에코 프로까지 이렇게 아주 쉽게 변경 가능합니다. 후방 카메라 안 볼 수 없죠? 자, 리어. 아주 시원하고 깔끔하게 보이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썬루프도 굉장히 시원하고 이렇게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이 시트 얘기 안 할 수 없죠. 이 시트 역시 신차 마냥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2열입니다. 이렇게 허리를 세상 꼿꼿이 펴도 전혀 헤드가 닿지 않을 만큼의 이런 헤드룸 충분히 있고요. legroom도 이렇게 다리를 꽈도 충분한 공간에 legroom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엉뜨 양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 이런 부분 또 이렇게 생각보다 넉넉한 수납 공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armrest 딱 내리면은 컵홀더가 짜잔 이렇게 귀엽게 숨겨져 있고요. 그리고 아까 트렁크 설명드릴 때 2열이 폴딩 된다는 거 말씀드렸죠? 이렇게 딱 내리면 이렇게 아주 널찍한 공간 활용 가능할 듯 합니다. 이 차량 관심 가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세일카의 링크 또는 010-8583-3332 저희 세일카 대표번호로 전화주시면 좀 더 친절하게 더 많은 부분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는 최저가 할부로 맞춰드리려 노력하고 있고요. 지금 타고 계신 차량 최대한 좋은 가격에 대차 가능합니다. 리스 또한 가능합니다. 이 차량 외에도 더 많은 차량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세일카뷰 세요였습니다. 안녕! 안녕! 자, 헤드램프 켠 모습.
보여주세요.
자, 아이고, my 도가니 켜졌어요? 포스, 포스. 짜잔.
포즈, 포즈, 라스트.
최초 등록일 2017년 9월 28일이고요. 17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7만 1,097km고 오늘 만나보실 가격은 3,590만 원입니다. 렌트 이력, 보험 이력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입니다.